f1 더 무비 어떻게 보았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제리 브룩하이머가 제리 브룩하이머 했고요. 조셉 코신스키가 조셉 코신스키 했다고 생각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일단 세련된 미장센과 볼거리가 가득 찬 영화였기 때문에 오랜만에 영화다운 영화, 그러니까 구십 년대 극장에서 봤던 이 블록버스터 영화를 본 것 같아서 만족감이 아주 컸던 영화였습니다. 자, 극장에서 볼 영화가 없다? 이 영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날 개봉한 영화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자, f1 탄생 칠십오 주년 기념작이기도 하답니다. 칠십오 주년이나 됐다네요. 자, 해외에서는 애플 티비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나라만 극장으로 개봉한 거였어. 제기랄. 자, 줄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거리는요. 한때 주목받는 유망주였지만 끔찍한 사고로 인해서 에프원에서 우승하지 못하고 추락한 드라이버 소니 헤이스. 자, 바로, 아, 브래드 피트입니다. 자, 소니는 그의 오랜 동료인 루벤에게 레이싱 복귀를 제안받으며 최하위 팀인 에이펙스 지피에 합류해달라고 제안을 받습니다. 그래서 합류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남은 경기 동안 일 승을 챙겨야 되는 상황이에요. 안 그러면 루벤이 잘리게 생겼어. 그래서 오랜 친구인 소니가 와준 거지. 에이펙스 지피의 에이스이자 천재 유망주 조슈아는 텃세를 부리며 소니의 레이스를 방해하게 되면서 갈등이 갈수록 점점 심해지고요. 팀의 전략이 번번이 실패하면서 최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데, 과연 소니는 에이펙스 지피를 우승팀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소니는 루벤을 안 잘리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f1 더 무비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은 조셉 코신스키가 연출을 맡았고요. 트론, 오블리비언, 온리 더 브레이브, 탑건 매버릭, 스파이더헤드 이런 작품들이 있죠. 광고 감독 출신이라 그런지 영화의 미장센이요 아주 세련됐고요. 작품의 완성도도 높아서 아주 주목받는 영화 감독입니다. 다른 유망 감독에 비해서 대중성이 좀 탁월하다고 볼 수 있는 감독이에요. 대중성도 챙기고 있다 이거예요. 일반 관객들이 봐도 재밌는 영화들을 만들고 있다. 자, 온리 더 브레이브, 탑건 매버릭, 스파이더헤드 다 제가 리뷰했던 영상들이 있습니다. 어, 궁금하시면은 제 해석왕 고태일 검, 검색하셔서 옆에 해석왕 고태일 온리 더 브레이브, 해석왕 고태일 탑건 매버릭, 해석왕 고태일 스파이더헤드 검색하시면 리뷰 영상 다 있습니다. 보시면 좋습니다. 자, 각본은요 에런 크러거가 맡았고요. 어, 스크림 쓰리, 더 링 시리즈, 트랜스포머 시리즈, 공각기동대, 덤보, 탑건 매버릭을 쓴 각본가가 되겠습니다. 작품을 보면 대부분 원작 기반의 영화가 많은데요. 복잡한 이야기를 잘 간추리는 능력이 탁월하다 말할 수 있겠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좀 편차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작가가 트랜스포머 시리즈, 공각기동대. 대충 아시겠죠? 자, 제작은요, 제리 브룩하이머 그리고 브래드 피트가 맡았습니다. 자, 제리 브룩하이머라고 한다면 아, 이천 년대생들은 잘 모를 거야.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 탑건 일 편, 나쁜 녀석들 일 편, 더록, 콘에어, 아마겟돈, 코요테 어글리, 진주만, 캐리비안 해적 시리즈, 엄청 주옥 같은 작품들이 많아요. 할리우드에서 가장 유명한 제작자 중 한 명이고요. 우리 어르신들은 다 알아. <laughs> 다 알아. 자, 이천 년대 중반까지 수많은 히트작을 만들었던 사람이고요. 특히 우리가 극장에서 블록버스터라고 불리는 이름에 걸맞는 영화를 아주 잘 만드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만들면 볼거리는 보장된다. 뭐 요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제작자가 붙었다. 이번에도 그런 걸 해낼 것인가. 자, 출연, 출연은요, 브래드 피트, 댐슨 이드리스, 캐리 콘던, 하비에르 바르뎀이 출연하게 됩니다. 자, 러닝타임은요, 백오십오 분이고요. 두 시간 삼십오 분 오 초입니다. 정말 긴 작품이에요. 생각보다 정말 길죠? 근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두 시간 삼십오 분 순삭이에요. 자, 이 작품은요, 두 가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레이싱. 자, 영화 f1 더 무비는요, 아, 소니가 에이펙스 지피라는 꼴등팀에 들어가 팀 전체를 바꾸고 우승을 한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레이싱 영화인 만큼 스토리라인은 단순하게, 레이싱 장면은 사실적이게 그리려는 노력이 많이 보이는데요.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앵글을 통해서 관객이 직접 주행하는 듯한 연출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운전자 바로 위에 카메라를 설치해서 직접적으로 관객들이 트랙을 볼 수 있게 만든다던가, 광각 카메라를 통해서 넓은 시야를 제공하거나 운전자 시점에서 카메라를 달아서 차 구조물로 인해 가려진 시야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거는 이 앞에 그 구조물이 딱 있는데 그것까지 다 보여줘. 더 인상적이었던 건 더 익스트림한 사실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순간 옆으로 백팔십 도 돌리면서 앞의 시야와 뒤의 시야를 동시에 보여주는 거, 또 최대한 바닥에 카메라를 낮게 설치를 해서 낮은 차체를 재현해 위험성을 더 키우게 됩니다. 아무래도 레이싱 자체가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보니까 숨 쉴 틈 없고요. 사실감 있고요. 빡빡하게 서스펜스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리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은 리더에 관한 이야기라고 봤습니다. 영화에서 소니는 레이싱 선수로 영입이 되었고 이미 한물간 선수라는 인식 때문에 팀원들에게 계속 무시를 당하고 있는데요. 점점 소니의 전략이 들어맞으면 맞을수록, 팀원들을 이끌면 이끌수록 팀워크가 맞아감에 따라 에이펙스 지피 팀의 순위가 오르게 됩니다. 단독적인 행동이고 비신사적인 전략이라 괴짜 같은 면모를 보이고 있지만 결국 팀원들이 함께 런닝메이트를 자처하는 걸 보면 한 사람의 리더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리더가 한 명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사실 리더로 뽑은 건 아니었어. 근데 어쨌든 리더가 새로 뽑혔는데 리더가 바뀌니까 어, 팀 전체가 바뀌더라. 이런 작품이 바로 f1 더 무비다. 자, 일례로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경우가 있죠. 저는 계속 이 생각이 들었는데 영화를 보면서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말고, 자, K리그에서도 비슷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정효 감독이죠. 자, 유명한 축구 선수가 아니었지만 감독을 맡아서 K리그 투에서 K리그 원으로 승격을 시켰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K리그 원에서 구단 역사상 최고의 성적인 삼 위를 달성합니다. 그리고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진출권까지 따내고요. 처음 출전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동아시아 이 위를 차지하고요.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서 팔 강까지 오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그 지도 스타일이나 구설수가 너무 많은 감독이어서 언론에 자주 언급되기도 하는데 소니와 굉장히 닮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괴짜스러운 감독이 팀을 바꿔놓고 있다. 굉장히 비슷한 흡사한 내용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닮은 작품이 있죠. 자, 레이싱 영화로 봤을 때는요, 아, 이천이십삼 년에 개봉했던 실화를 기반으로 그린 영화 아, 그란투리스모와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어, 레이싱 게임 그란투리스모의 덕후였던 주인공이 실제 진짜 레이싱 선수에 발탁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아주 흡사합니다. 음, 레이싱 사고를 다룬다는 점에서도 아주 흡사하죠. 자, 그리고 기존의 편견을 깨고 새로운 방식으로 팀을 운영하며 아, 성공을 이끈다는 점에서 아, 역시 브래드 피트 주연의 영화 머니볼과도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머니볼은 괴짜 느낌은 아닌데 그 시대에는 숫자 야구, 숫자 야구를 구사하지 않았는, 않았지만 브래드 피트는 거기서 숫자 야구를 구사하죠. 그러면서 팀을 승리로 이끈다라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흡사한 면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 혹시 머니볼 안 보셨다, f1 더 무비 같은 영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머니볼 그리고 그란투리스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1 더 무비 어떻게 보았냐? 아, 일단 이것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이번에 신림 롯데시네마에서 제가 영화를 봤거든요. 매번 신림 롯데시네마에서 봅니다. 근데 신림 롯데시네마가 리모델링을 완성을 했어요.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좌석이 리클라이너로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영화 사운드가 좋았던 건지 아니면 리모델링을 하면서 사운드까지 업그레이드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배기음이 폭발할 때마다 소리 때문에 의자가 막 덜덜덜덜 거리면서 진동까지 되는 상황이어서 뭐랄까 좀 더 극장이 쾌적해지고 편안한 데다가 사운드까지 빵빵해가지고 영화가 더 좋게 보였다. 어, 극장 빨일 수도 있겠다. 뭐 이거는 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아닐 수도 있는데 환경이 너무 좋아서 어, 제가 더 좋게 느끼는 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서, 리클라이너 처음 앉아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근데 비싸긴 해. 에이씨. 자, f1 더 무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제리 브룩하이머가 제리 브룩하이머 했고요. 조셉 코신스키가 조셉 코신스키 했다고 어, 생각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일단 세련된 미장센과 볼거리가 가득 찬 영화였기 때문에 오랜만에 영화다운 영화, 그러니까 구십 년대 극장에서 봤던 이 블록버스터 영화를 본 것 같아서 만족감이 아주 컸던 영화였습니다. 제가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를 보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요. 이 영화도 마냥 제가 어린아이가 되어서 막 두근두근대면서 봤던 그 느낌이 들었어요. 아마 신세기 사이버 포뮬러를 봤던 것이 있어서 그런 건지 그 시절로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내 어린 시절로 딱 돌아가서 딱 쾌적한 데 앉아가지고 그 레이싱을 감상했다. 그래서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극장에서 볼 영화가 없다? 이 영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하고 싶다? 이 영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f1 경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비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소니가 이제 사용하는 전략이 실제 에프원에서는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 부품 하나 바뀌었다고 일 등 한다는 게 실제 고증과 다를 수가 있으니 알면 알수록 만화 같은 영화가 될 수 있다는 점, 예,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f1 경기를 이제 신세기 사이버 포뮬러 빼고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영광의 레이서 말고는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차를 제가 앞모습만 딱 보면은 그 기종을 몰라요. 이게 현대차인지 기아차인지 대우차인지 어떤 뭐 마티즈인지 레인지 차 무식이라 가지고 <laughs> 제가 더 재밌게 봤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1 더 무비 리뷰를 해보기 전에 앞서서 기대 포인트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보기 전에 f1 더 무비란 영화는 이랬으면 좋겠다 했던 제 기대 포인트는요. 첫 번째, 어떤 볼거리를 제공할 것인가. 자, 두 번째, 다른 영화들과 차별점은 무엇인가. 저는 이런 관점에서 영화를 보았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제 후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볼거리를 제공할 것인가. 사실 레이싱 영화는 관객이 원하는 바가 아주 뚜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싱 영화에서 무슨 신파를 원하겠어요? 반전 영화를 원하겠어요? 그냥 심플하게 레이싱 장면으로 사람들에게 만족감을 채워주면 다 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레이싱 연기가 많이 나오고 거기에 사실감까지 더해준다면 더할 나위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극장에 갔어. 자, 앞에서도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레이싱 연출이요, 너무 좋아요. 제가 리클라이너 의자라서 진짜 레이싱카를 몰듯이 살짝 누워서 봤거든요. <laughs> 거기다가 사운드가 너무 빵빵해가지고 영화에 나오는 그 진동, 우리가 몸으로, 온몸으로 느꼈죠. 특히 레이싱카들은 차체가 낮은데 카메라도 땅에 붙어서 막 거의 촬영을 하더라고요. 광각 카메라를 통해서 옆에 시야도 뭐 넓혀서 보여주죠. 이건 뭐 게임입니다, 게임. 내가 직접 체험하는 것 같아요. 저도 차를 몰아봤지만 제가 몰아본 건 이제 일 점 오 톤 트럭하고 도쿄에서 마리오 카트 타봤거든요. 실제 주행 거기서 마리오 카트 이렇게 해봤단 말이야. 이게 위에서 보는 시선하고 밑에서 보는 시선하고 속도감 같은 게 아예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소니가 차를 몰고 그 뒤로 낮게 깔린 이 레이싱 코스가 막 지나가는데 그 사실감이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낮게 이렇게 보여주는 그, 그 배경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감이 너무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싱의 비중도 정말 적절했던 것 같은데, 어, 돈 아낀다고 드라마만 막 벌려놓고 레이싱은 안 할 수도 있었지만 체감으로는 이 영화는 반반 정도 섞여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러니 만족감이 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편견을 깨는 이야기를 무척 좋아하고요. 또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실제로 하면 절대로 안 되는 전략이지만 어쨌든 영화적 허용으로 생각을 해서 꼴찌팀이 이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쓴다라는 점이 아, 최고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사실 현실에서는 많이 벌어지지 않거든요. 꼴찌가 일 등을 따라잡는 것, 그것은 거의 기적이죠. 그래서 그런 기적 같은, 그러니까 만화 같은 이야기를 그렸다는 점에서도 되게 신나게 봤던 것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그 봤던 만화들은 되, 되게 단순하잖아. 그렇게 단순하게 이야기를 그렸기 때문에 어, f1 더 무비가 좀 더 대중성이 있어 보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에프원을 많이 아시면 아실수록 아, 이건 아닌데, 이거 너무 만화 같은데, 말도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두 번째, 다른 영화들과 차별점은 무엇인가? 아, 글쎄요. 사실 많은 레이싱 영화들을 봤지만 레이싱을 다룬 연출이 차별이라면 차별이랄까요? 내용은 대부분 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출은 앞에서 다 설명을 드렸었고, 내용면에서 보면은 팀워크를 강요한다는 점, 이 점이 다른 영화들보다는 좀 차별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다른 영화들은 주인공이 성장하는 이야기만 그린다면, 딱 주인공만 그린다면, 여기서는 바퀴를 교체하는 사람, 천재 유망주 레이서, 총책임자, 자동차 메이커 등등 여러 사람이 성장하는 이야기를 다룬다는 점에서 팀이 전체적으로 성장하는 느낌을 주고 있죠. 개인의 기량이라고 생각했던 에프원도 팀워크가 중요하다는 점을 이번에 좀 더 돌아보게 했던 게 차별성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f1 더 무비는 스토리는 그냥 너무 단순해요. 어떤 괴짜가 팀에 들어가서 팀을 변화시켜서 일 등을 한다. 너무 단순한 이야기인데 에프원의 경기가 너무 만족감이 커서 재밌게 다들 보고 올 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극장에서 볼 영화가 없어가지고 다들 극장에 안 가시잖아요. f1 더 무비, 탑건 매버릭 같습니다. 다들 만끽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관에서 보셨나요? 네, 일반관에서 봤습니다. 하지만 일반관, 그냥 일반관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리클라이너관에서 보게 됐죠. 포디엑스로 보고 싶다. 진짜 이 영화 보면서 와, 포디엑스로 보면 진짜 죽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포디엑스야. 솔직히 제가 재탕하지 않습니다. 영화를 한번 보면은 두 번 가서 보지 않아. 두 번 보게 되는 경우는 뭐 디브이디로 나오거나 오티티로 나왔을 때 보게 되지, 극장을 두 번 방문하진 않는데, f1 더 무비를 보면서 생각이 든 건, 아, 이거는 포디엑스 만 팔천 원, 이만 원 주고도 보고 싶다. 만약에 그런 티켓이 있다면 난 당장 보러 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신나는 구성의 영화였어요. 아맥이나 돌비가 좋다곤 하는데 오늘 일정 있는 장소가 포디엑스라 포디엑스 보려고요. 아니, 포디엑스도 사운드가 빵빵해요. 포디엑스에 소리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관과 다른 사운드를 들려줘요. 물론 돌비나 뭐 아맥같이 이렇게 아예 막 특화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포디엑스, 이건 무조건 포디엑스입니다.